입안 가득 차는 불향. 맵지만 맛있다. 닭발 맛집 베스트 파이브. 닭발은 쫄깃하고 탱글한 식감의 숯불 닭발, 국물 닭발, 무뼈 닭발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 인기 있는 빨간맛 음식 중 하나입니다. 화끈하게 매운 양념에 오물오물 씹어 뼈만 탁탁 뱉어내며 스트레스도 함께 확 날려버릴 닭발입니다. 오늘은 닭발 맛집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맛집은 조개탕과 함께 먹는 닭발 부산 닭발의 지존입니다. 부산 로컬 맛집으로 유명한 부산 닭발의 지존. 닭발로 건물을 올렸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부산에서는 줄 서서 먹는 맛집으로 조개탕과 함께 먹는 매운 닭발이 일품입니다. 메뉴는 오직 닭발과 조개탕뿐으로 여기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주먹밥 한 가지가 사이드 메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맛은 달달하면서 끝맛이 매콤하게 올라오는 쫄깃한 닭발은 멈출 수가 없이 중독성이 넘치는 맛입니다. 여기에 칼칼하고 시원한 조개탕을 곁들이면 매운 것을 잘 못 먹는 사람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닭발 맛집은 떡볶이 타운 안에 있는 닭발 맛집 신당동 우정입니다. 떡볶이로 유명한 신당동 떡볶이 타운 안에 자리한 떡볶이와 닭발 맛집 신당동 우정. 떡볶이도 판매하지만 닭발이 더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걸쭉한 국물에 잡내 없이 부드러운 식감의 닭발은 매운맛과 순한 맛 두 가지로 맛 선택이 가능하고 섞어서도 가능합니다. 또한 이 집의 매력으로 꼽는 것은 바로 다양한 사리로 닭발에도 떡이나 오뎅, 비엔나 소세지, 만두, 팽이버섯 등 여러 가지 사리를 추가해 취향에 맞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평일에도 대체로 웨이팅을 해야 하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을 만큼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매운맛입니다. 참고로 떡볶이 타운 맛집 중에서 가장 길게 줄 서는 곳입니다. 닭발도 먹고 떡볶이도 먹을 수 있는데요. 둘 다 맛있고 조합도 좋아서 가볼 만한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닭발 맛집은 연탄불에서 굽는 제대로 맛있는 닭발 군위 시장 닭발입니다. 닭고기로 유명한 군위에서 오십 년째 닭발을 팔고 있는 군위 시장 닭발. 가게 한쪽에서 부부가 함께 연탄불에 굽는 닭고기는 제대로 불맛이 입혀집니다. 솜씨 좋은 사장님의 손맛으로 탄생한 여러가지 반찬 또한 절로 웃음이 나오는 맛입니다. 매콤한 양념이 입혀진 닭발과 닭목 등 여러 부위의 닭고기는 연탄불과 만나 감칠맛을 냅니다. 오독오독한 닭발은 짜지 않아 먹기 좋습니다. 연탄불에 굽는 고등어구이도 일품으로 기름이 빠지고 먹기 좋게 익은 고등어구이는 밥을 고릅니다. 네 번째 닭발 맛집은 중독성 있는 불 닭발 송내 호미 불닭발 본점입니다. 은은한 숯불향이 가득한 불 닭발 맛집으로 매운맛과 순한 맛으로 나눠져 있는 닭발은 매운맛은 입술이 퉁퉁 부을 정도로 맵고 순한 맛도 은근히 매운맛이 올라옵니다. 오돌뼈와 주먹밥이 함께 나오는 세트 메뉴가 인기인데 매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김을 싸먹는 게 이 집의 특징입니다. 여기에 계란찜이나 주먹밥, 빈대떡과 함께 먹으면 매운맛을 더 중화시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도독뼈는 매운맛이 꽤 느껴집니다. 우리가 흔하게 먹는 불닭볶음면보다 더 맵고 핵 불닭볶음면 정도입니다. 단맛이 크지 않고 매운맛을 잘 써서 그런지 쓴맛이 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꼬들꼬들하게 양념되어 있는 닭발은 중독성이 있어 자꾸만 생각나는 맛입니다. 그리고 무뼈 닭발은 정말 잘 구웠습니다. 서로 눌러붙어서 떼기 힘들었는데 씹었을 때 뼈 씹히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불맛은 예전보다 많이 줄은 것 같은데 매운맛이 오돌뼈와 비슷한 매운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닭발 맛집은 뜯어먹는 재미가 있는 서울 성내동 영춘똥꼬닭발 천호본점입니다. 천호 성내동 주꾸미 골목에 있는 영춘똥꼬닭발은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살이 오른 닭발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대표 메뉴는 영춘닭발로 살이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워 뼈가 쉽게 발라집니다. 세트 메뉴로 주문할 경우 계란찜, 주먹밥 등을 저렴하게 즐겨 먹을 수 있습니다. 살얼음 소주와 함께 곁들이면 하루의 피로를 날릴 수 있습니다.